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송하다가 갑자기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제보를 해주셔가지고 파밍에 도움이 되는 세팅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느냐? 천계 필라시아 여기로 가십시오. 무한화서 있는데요. 차원의 폭풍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쭉 가면 폭풍의 역린 주간이라고 있습니다. 피로도 30을 소모해요. 쭉 띄워줍니다. 자, 요렇게 해서 클리어를 해주면 지난 시즌의 아이템들이 이런 식으로 떨어집니다. 우리가 목표로 해야 되는 부위는 귀걸이, 목걸이, 벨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먹었는지 볼게요. 보조장비 아니야. 마법석 아니지. 벨트 유효, 귀걸이 유효. 두 부위 먹었죠. 이제 세리아방으로 이동을 합니다. 가장 먼저 주의하실 점, 착용하고 있는 세트를 다 빼주세요. 그냥 다 빼요. 무기까지 그냥 빼놔. 여기에 귀걸이를 먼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귀걸이만 일단 껴주세요. 귀걸이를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겁니다. 귀걸이 업그레이드 변환 눌러주시고 나아가려는 자의 마음 세트를 클릭해주시면 무려 모든 속도 30% 이상, 이동 속도가 53%까지 붙은 장비로 변환할 수가 있습니다. 계속 진행 확인 완료가 되죠? 무려 이동속도 53%짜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다음은 벨트 갈게요. 장비 업그레이드 변환 역시 눌러주시고 벨트 부위는 생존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길 위에 생존자 세트, 공격속도, 캐스팅속도, 이동속도 45% 계속 진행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귀걸이 부위와 벨트 부위 갈아버리시면 안됩니다. 잠가버려, 잠가버려. 자, 그리고 여러분 바꿀 때마다 해당 장비는 인챈트 되어 있지 않다고 이런 식으로 떠가지고 바꿀 때마다 짜증나잖아요. 그냥 요렇게 Alt 클릭을 해서 잠금을 걸어 놓으세요. 그러면 그냥 바뀝니다. 오케이? 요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즐거운 광부 라이프 되십시오, 여러분. 안녕. 실제로 던전에서 얼마나 빠른지 아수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말의 숭배자 쭉 가볼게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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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괴 섬멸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쾌적하죠? 너무 좋죠? 속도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굉장히 빠르죠? 요렇게 빠르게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얘가 약해. 너무 약하다. <laughs> 너무 약해. 안되겠다 이거. 아, 이거 거의 본캐급을 해야 되겠네. 아이 참.